샬롬! 소년부 온라인 예배에 나오신 우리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 속에 우리 친구들 많이 힘들죠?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 건강하게 잘 이겨냅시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며 예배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도 우리가 이렇게 각자의 자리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자리 자리마다 함께해 주시고 하나님을 기뻐하며 예배하는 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마음 주를 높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발이 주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함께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의 눈이 주를 보고 나의 마음 주를 높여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손이 주를 향해 나의 발이 주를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함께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지으신 그대로 하나님 함께 새롭게 새롭게 나를 인도해 주세요. 나를 인도해 주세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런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예배를 허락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상황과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아버지를 보지 못하고 문제와 상황을 바라보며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되기만을 바라는 우리의 나약함을 용서하여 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세상을 향한 깊은 뜻과 세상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들이 깨어나 분별할 수 있는 지혜와 은혜를 주시옵소서. 우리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힘들 때나 즐거울 때나 어느 순간이든 하나님을 기뻐 찬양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세상을 향한 아버지의 징계하심에도 이 다음 세대들에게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과 존귀와 능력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음을 믿사옵나이다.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간 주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샬롬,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또 한 주가 흘러서 온라인으로 우리 친구들과 만나뵙게 되었습니다. 아, 한 주 동안 잘 지내고 있으셨나요? 예, 우리가 밖에 나아가는 시간이 줄어들고 집에만 있는 시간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아, 그 가운데에서도 우리 친구들 건강관리 잘했으면 좋겠어요. 너무 앉아만 있거나 누워있지 말고 이 홈트를 통해서라도 이 집에서라도 간단하게 운동을 하면서 어, 건강을 잘 관리해서 우리가 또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을 그때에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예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출이집트기 사십 장 십팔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 성경책을 찾아서 혹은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예조 주일 본문을 펴시면 되는데요. 그 말씀을 보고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막은 모세가 세웠는데 그 받침대에 자리를 잡고 널판을 세워 빗장을 끼우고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러고는 성막 위에 휘장을 펼쳐 성막 위에 덮개를 씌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대, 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증거판을 가져다가 궤 안에 놓고는 궤에 장대를 끼우고 속죄 덮개로 덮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궤를 성막 안으로 갖다 놓고 가리개로 덮어 증거궤를 가렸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모세는 회막 안 성막 북쪽 휘장 밖에 상을 놓고 여호와 앞에 진설병을 차려놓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또 회막 안 성막 남쪽에 있는 상 맞은편에 등잔대를 두고 여호와 앞에 등불을 켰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모세는 회막 안 휘장 앞에 금 제단을 놓고 그 위에서 향을 태웠습니다. 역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는 성막 문에 휘장을 드리웠습니다. 그는 성막 곧 회막 문 가까이 번제단을 차리고 그 단 위에서 번제와 곡식제를 드렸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그는 회막과 제단 사이에 대야를 놓고 그 속에 씻는 물을 담아 모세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그것으로 손과 발을 씻게 했습니다. 아멘. 아, 우리 친구들 말씀에 손을 얹고 전도사님을 따라서 함께 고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이 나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나는 절대로, 절대로 이전의 내가 아닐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의 능력으로 날마다 새로워지는 저와 우리 친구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전도사님은 농구를 좀 좋아합니다. 모든 운동을 사실 다 좋아하고 또 잘해요. 거짓말 같나요? 아, 근데 정말 잘합니다. 네, 저는 못하는 건 못한다고 얘기해요. 공부 못하고 운동 잘해요. <laughs> 네. 어, 특별히 농구를 좋아해서 요즘 이 엔비에이 파이널을 하고 있죠. 그것들을 이제 어, 제대로 보지는 못하고 이제 하이라이트로 유튜브에서 찾아보게 됩니다. 어, 그런데 이, 이 운동을 살펴보면 참 재미있는 것이 있어요. 에, 각 그 시즌이 마치고 이제 새로운 시즌을 준비할 때 사-, 선수들이 많이 트레이드 되고 이적을 합니다. 아, 그런데 어느 팀은 이 굉장히 스타 플레이어들이 많이 모여있는 팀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른바 사기팀이라고 불리우는, 아, 그 사람들만 봐서는 참 그 팀이 우승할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런데 사실 이번 시즌에도 그런 팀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팀이 파이널에 올라오지 못하고 다른 팀들이 올라와서 지금 이제 파이널을 붙고 있어요. 참 재밌는 것이, 아, 각자의 개개인의 능력이 뛰어난 이 운동선수들이 모여서 이 한 팀을 이루어서 운동을 하면 무조건 그 팀이 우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못하다라는 거예요. 많은 변수들이 있었지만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 팀플레이에 있어서, 이 공동체에 있어서 무엇보다 이 감독님의 그 작전, 이 팀의 작전을 잘 수용하는 사람들, 그 작전을 잘 이행하는 사람들이 얼만큼 있느냐, 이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개개인의 운동 능력이 뛰어난 선수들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 작전을 그대로 잘 받아들여서 그 작전대로 그 팀플레이를 잘 수행하는 선수들이 많은 팀이 이 우승 확률이 더 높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축구에서도 그런 장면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세트피스 장면이라고 그러죠. 이 막 코너킥이나 프리킥 장면에서 약속된 플레이를 아주 정말 기가 막힐 정도로 잘 보여주는 팀들이 있어요. 정말 그런 팀들의 장면을 보면 와, 이거 얼마나 연습했을까? 이 작전을 어떻게 생각해냈을까? 와, 이 작전을 이 선수들이 정말 잘 해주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운동 경기에 선수들만 있지 않고 코치와 감독이 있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그 작전을 내리고 그 작전대로 선수들이 해 나아갈 때 이 아름다운 팀, 아주 강한 팀이 형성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각자에게 그 개인의 능력들과 달란트들이 있어요. 우리도, 우리 친구들도 많은 재능들과 달란트들이 있는 줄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개개인의 그러한 뛰어난 능력보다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에게 그 능력을 주시고 우리를 만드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느냐, 하나님의 작전, 하나님의 계획을 우리가 잘 받아들이고 잘 가는가, 여러분 그것이 더욱 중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과 조금 더 자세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십칠 절, 십구 절 우리가 자막을 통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어, 그리하여 이 년 첫째 달 일 일에 성막이 세워졌습니다. 성막은 모세가 세웠는데 그 받침대의 자리를 잡고 널판을 세워 빗장을 끼우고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러고는 성막 위에 휘장을 펼쳐 성막 위에 덮개를 씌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였습니다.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성막을 어, 완성하였습니다. 모세가 성막의 이 기본 구조를 세우고 덮개를 씌웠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지성소와 성소에 이제 물건들을 하나하나 준비해서 넣는 장면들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입니다. 어, 다시 한번 살펴보면 먼저 지성소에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다시 주신, 두 번째로 주신 이 증거판을 넣어서 그것을 덮개로 덮습니다. 바로 이곳이 지성소였어요. 그리고 지난주 말씀에서 우리가 살펴보았듯이 이 성소에 등잔대와 진설병을 두었고 그 다음에 분향단을 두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이렇게 성소와 지성소를 완성하였고, 이 성막 바깥쪽에는 분향제단, 이 번제단이라고 그러죠. 제단. 번제단을 만들었고, 이 번제단과 성막 사이에는 물두멍이라는 그런 대야를 두어서 물을 담아놓고 그곳에서 제사장들이 손과 발을 씻을 수 있는 이 곳까지, 그리고 이제 뜰을 세우고 이렇게 벽을 세워서 서, 어, 덮개를 덮어서 이렇게 성막을 완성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자의 어, 재물을 가지고 와서 그 성막을 지었고, 어, 또 튼튼하게 멋있게 잘 만들었어요. 그런데 어, 이들에게는 성막을 튼튼하고 멋있게 잘 만들어냈다라는 그 결과보다 더욱더 중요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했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오늘 같이 읽은 본문 말씀 십구 절, 이십일 절, 이십삼 절, 이십오 절, 이십칠 절, 이십팔 절, 삼십이 절 여기에 이런 말이 똑같이 등장하고 있는데요. 우리가 자막을 통해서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그대로. 네, 맞아요. 이 각 절마다 이 말씀들이 붙어 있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여호와께서 그에게 명령하신 그대로. 그들에게 정말 중요하고 그들이 정말 잘한 일은요, 성막을 세웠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했다라는 것, 그것이 정말 잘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과 예수님을 믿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원하는 대로 예수님을 믿고 내가 원하는 대로 예배를 드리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믿음 생활을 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예배를 드리는 것, 여러분, 그것이 더욱더 중요하다라는 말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이 너무나도 많아요. 어, 그런데 모든 것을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정해진 규칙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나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간다라는 우리, 우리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삶의 방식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때로 하나님의 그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지 못하고 세상 사람들의 눈치를 볼 때가 참 많은 것 같아요. 어, 어떤 경우는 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세상 사람들이 나를 뭐라고 판단할까? 이렇게 눈치를 보게 된다라는 거죠. 내가 부당한 이익을 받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 우리에게 성경 말씀은 분명히 이야기해 줍니다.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무엇이 더 중요한지 분명하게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우리 자막을 통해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다시 불러들여 절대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하거나 가르치지 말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보다 당신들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옳은지 스스로 판단해 보십시오. 아멘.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은요, 예수님을 전하다 감옥에 잡혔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예수님을 전하지 말라는 그렇게 협박을 당하기도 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이 무엇라고 이야기하냐면, 내가 당신들의 말을 듣는 것이 옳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을 듣는 것이 옳습니까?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한다라는 거죠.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알았고 또 그렇게 살았고 이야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의 눈치를 보고 사람들의 평가나 판단, 사람들의 말대로 행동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갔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그 무엇보다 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 가지 달란트가 많은 우리 친구들이 이 사람의 생각들, 사람의 말들, 또한 나의 생각과 나의 계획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삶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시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사람의 눈치를 보고 나의 생각과 사람들의 판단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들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그 하나님의 삶의 방식으로 이 땅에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처소를 세워가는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에게 한 가지 광고가 있습니다. 어, 우리 친구들이 이제 집에서 큐티하는 것을 좀 어려워하는 친구들도 있고, 어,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는 친구들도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 코로나 시기에 우리가 모일 수는 없지만 또 한 가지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게 우리가 어느 곳에 있든지 함께 모일 수 있는 이 온라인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전도사님과 우리 친구들이 이 아침 시간에, 우리 친구들 방학 됐죠. 이 아침 시간에 줌을 통해서 우리 친구들 가지고 있는 예조를 가지고 함께 큐티하는 것들을 배워보고 실제로 큐티하는 시간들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어, 자세한 안내는 우리 담임 선생님들 통해서 다시 한번 나아갈 텐데요. 이렇게 어, 전도사님과 함께 또 큐티하는 것들을 해보고 싶은 친구들은 꼭 신청해 주시고 어, 같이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